이해를, 이해를 못하는 소리 하고 있네. 지금 이 경찰분이요, 제가 혼자니까 제 가족들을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연락을 해봐야 되겠대요. 그래서 아니 왜 가족들한테 연락을 해봐야 되냐 그랬더니 제가 혼자니까 연락을 해봐야 되겠답니다. 아, 왜 그래야 되는 겁니까?
음, 선생님 혹시 그 뭐 병원 다니거나 그러시는 건 아니죠?
예.
약 먹고 계시는 것도 아니고?
<laughs> 안 먹죠. 무슨 약을 먹어요?
알겠습니다.
예. <laughs> 그냥 가네요. 예. 아니, 아니 왜 느닷없이 가족들 연락처를 달라고 난립니까? 예?
선생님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시트 보인다 했잖아요.
예. 예.
그거 스티커 발부해 드릴게요.
예.
그리고 일단은 귀가하시고, 예, 그거 스티커를 받아, 받아가셔야 되니까.
예. 그 있어요. 받았어요, 저도.
받았어요?
예.
그거 받은 거 있어요?
예.
부산에서 한 거요?
예.
부산 그 부산 사서에서 받은 거요?
네네네.
아, 그거 갖고 있으세요?
예.
어, 잠깐만요.
자, 끊었다 하겠습니다.
아, 받은 거에 대요. 그럼 우리 다시 칠 필요 없네요.
아이, 그럼요.
아, 예, 예.
예.
그럼 일단은 귀가하시고, 예, 귀가 일단 하시고, 예.
예. 예, 그리고 저 예, 제가 이걸 끄고 영상을 그분하고 대화 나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무슨 일이 있었나.
네네네네네.
그러면 되지. 예.
예, 예.
예.